최근 건강에 대한 개념은 세계보건기구의 헌장에서 정의하고 있는 개념을 인용하는 경우가 많습니다. 따라서 세계보건기구의 헌장에서 정의하고 있는 건강에 대해서 먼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건강은 질병이나 단지 허약한 상태가 아닐 뿐만 아니라 육체적, 또 정신적 및 사회적인 완전한 안녕 상태를 건강이라고 합니다. 보육교사 여러분들은 지금 건강하신지요? 자, 그래서 우리가 신체적, 사회적, 정서적 이렇게 나누어서 우리가 건강에 대해서 알아봐야 되고요. 이 세 가지 면 모두에서 그 기능을 효과적으로 발휘하는 상태인지를 점검해야 된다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. 우리 보육교사의 건강은 오히려 안 좋은 상황에 노출되기가 쉽습니다. 영아 보육교사는 영아들의 건강을 돌보기 때문에 우리가